떠날 때 무슨 뭐라 하는데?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 <gasps> 아, 어, 생긴 게 왜 이래? 아, 죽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라. 이번에 해볼 게임은 내 이웃이 아니야 라는 게임인데요. 이번에는 삐에로 엔딩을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아, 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일단 건너뛰기. 삐에로 엔딩을 보려면 보시면 이 광대 페이지 있잖아요. 이걸 어, 새로운 창이 나왔죠. 여기서 플레이 스타트 Let's play game 굴립니다. 어, 오 라운드를 플레이합니다. 최소 십 점에 도달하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할 수 있습니다. 십 점 이상의 점수로 라운드를 끝내면 한 번의 추가 롤을 얻게 됩니다. 분위기 치고 좀 복잡하네. 큰 주사위를 굴려 추가 카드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해봐야겠는걸 이거? 행운을 빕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육육삼. 그러니까 주사위가 나온 이 숫자를 맞추면 무조건 점수를 얻는다. 전부 맞출 필요 없다 이런 것 같아요. 다시 돌려볼게요. 육. 하나가 맞는데 일 점 오 자. 아끼자 reroll. Reroll이 은근히 없어. 사, 일, 사. 일 점은 그냥 얻을게요. 일 두 개. 이 점. 오, 나이스. 아, 삼 점이잖아. 오, 삼. 우와, 표정 봐. 운이 좋았죠? 어, 기회까지. 오, 삼 점. 오, 한 개인데. 아, 그대로 해. 아, 졌다. 아, 엔딩 볼 수 있나, 이거? 못 돌리잖아. 어, 어렵다.
일단 여기까지 해봤고요. 이제 진짜 게임 플레이 해볼게요. 아, 그럼 시작하게 하겠습니다. 어, 어 힘들었다. 아, 어, 너무 지친다. 자, 잠깐만. 어, 안녕하세요. 어, 일단 출입 명단에 있으세요? 어, 명단에 없으신데? 다 X로 해봐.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요. 모자 때문에 그러시나요? 아내에게 물어보세요. 요청서가 이상하다고요? 문제가 없는 것 같은데요. 명단에 없어요. 일단 전화해 볼게요. 명단에 없어서 일단 전화는 무조건 해봐야 돼요. 공일공오 일일오이죠. 일, 일, 오, 이. 루이스 슬링키. 남편은 지금은 집에 없어요. 모자가 집에 있냐고요? 네, 집에 있어요. 어? 진짜 같은데요? 들어가세요. 떠날 때 무슨 뭐라 하는데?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 <gasps> 아, 어, 생긴 게 왜 이래? 아, 죽어. 삼, 삼, 일. 어, 너무 끔찍해. 어, 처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업무를 계속해서만 하면 돼요. 어, 좋아. 저기요. 어, 머리가 왜 그래요? 뇌가 튀어나오는데요? 어, 신분증 없고요. 외모 이상하고요. 그냥 다 없다고 하자. 신분증이요? 아무래도 잃어버린 것 같아요. 머리카락이요? 머리 왜 그러세요? 머리카락을 잘랐다고요? 그럼, 그럼 뇌가 나오나요?
<laughs> 아, 그래요? 죽으세요. 삼, 삼, 일. 그냥 괴물이죠, 누가 봐도. 없애주세요. 아, 내가 없는 분은 처음 보네. 어, 좀 당황스럽네. 전화 작업 끝나, 끝났어. 업무를 계속하면 돼? <laughs> 아, 아, 뭐야 이게. 예, 감자예요? 일단, 아, 괴물이에요. 삼, 삼, 일, 이. 아하, 물에 불린 것 같은데 이상하게. 음. 자, 처리. 자, 다음 분. 명단에 없죠? 어, 목록에 없어요. 오류가, 오류가 있었다. 재화공입니다. 아까 연락했는데 얘 받지 않았나? 일, 공, 이. 이, 육, 육, 팔. 어? 외모가 달라. 눈썹이요. 아이씨. 자, 안녕히 가세요. 삼, 삼, 일, 이. 눈썹이 검은색이죠. 달랐죠. 자, 아웃. 자, 다음 분. 알람 안 울리고 전화요. 아마 그럼 제가 죽지 않을까요? 아마도. 봐봐요. 아무 문제 없이 에스렌 클로 클리어. 오케이, 오케이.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